이제 그 신에 대한 개념을 탐구를 하기 전에 헷갈리실까 봐 용어를 미리 정리를 해드립니다. 여러분, 세상을 창조하는 신은 브라흐마, 마고, 브라마는 사제, 브라만 혹은 영어로 브라민, 이건 사제 계급을 얘기하는데 우리가 지금 얘기할 건 브라흐만입니다. 만. 사실 두 단어가 같아요, 산스크리트어로는. 자, 근데 이걸 범아이려 할 때 그 범이 브라흐만입니다. 브라흐만을 이해하는 건 불가능합니다. <laughs> 감만 잡으셔야 돼요. 자, 브라흐만을 지금부터 얘기해야 신을, 인도에서 얘기하는 신을 얘기할 수 있어요. 자, 브라흐만은 뭐냐? 제일 비슷한 개념을 찾는다 그러면 기. 기 아시나요? 동양사상에서 기랑 좀 비슷하다고나 할까? 저는 에너지? 에너지라고 생각해요. 저는 이공계생이었기 때문에 에너지라는 <laughs> 표현을 좋아합니다. 근데 동양의 표현 중에는 기라는 표현이 가장, 가장 비슷해요. 근데 기만은 아니에요. 자, 그래서 도대체 뭔지 이해하실 수 없고 이해하려고 들지 마시고 감만 잡으시면 돼요. 이거는 인간의 지성과 감각 너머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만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열심히 생각해 이게 뭘까 그렇다고 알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.